안녕하세요. 다복공인중개사 대표 이윤주입니다. 오늘은 다복부동산에서 진행하고 있는 아파트 매매 교환 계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같이 경기가 어려울 때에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매매보다는 교환이랍니다. 교환 계약이란 거래 당사자들이 서로 맞바꾸는 계약을 말하는 건데요. 부동산과 같은 금전 이외의 재산권을 상호 이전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효력이 발생되는 계약을 말하는 것입니다. 매매 계약보다 교환 계약은 성사가 정말로 어렵기도 한 것인데요. 저희 다복부동산은 지금 이 주 동안에 두 건의 교환 계약이 이루어졌고 지금도 한 건을 진행 중에 있기도 합니다. 교환 계약의 장점은요, 현금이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부족한 차입금만큼만 현금으로 충당하시면 되겠고요. 또 양도소득세 절세가 됩니다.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자가 비과세 기간 내에 동일 가치인 다른 집과 부동산 교환 거래를 하게 되면 양도 차익에 대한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 추후에 교환 거래로 취득한 주택을 매도할 때에는 취득가액이 늘어나 있기 때문에 양도 차익이 줄어들어 또 한 번 절세를 할 수 있게도 됩니다. 부동산을 여러 건으로 묶어서도 교환이 가능하고요. 매도와 매수가 동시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매번 발품을 팔아 임장을 다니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시간 절약도 됩니다. 또한 부동산 중개 수수료는 높은 매물의 가격으로 한 번만 납부하면 되므로 비용 절감도 됩니다. 누구든 내 집이 제일 좋다고 느끼시는 것은 당연하겠죠. 그러다 보니 교환계약을 성사시키기가 정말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 다복부동산에서는 케이비 국민은행 시세로 평가를 하기로 서로가 협, 합의를 합니다.
현재 거래가 완성된 두 건도 케이비 시세대로 해서 더 만족해 하셨고, 또 다시 진행 중에 있는 한 건도 역시나 케이비 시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케이비 국민은행 시세로 가치를 평가하는 게 가장 편리하고 타당성 있는 교환인 것 같습니다. 교환 매매 계약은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좀 더 넓은 평수로 갈아타기 위해서도 진행이 됩니다. 또 핵가족이다 보니 큰 평수에서 다시 작은 평수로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또 갑자기 목돈이 생겨서 넓은 평수로 갈아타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요즘같이 부동산 경기가 어려울 때에는 매매 거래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다복부동산에서는 여러분의 사정에 따라서 매도할 때의 스트레스를 덜어드리고 매수할 때의 발품을 팔아야 하는 시간적 제한 요소 등을 한 번에 해결해 드립니다. 교환 계약은 케이비 시세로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열과 성의를 다해서 성사가 되도록 발로 뛰겠습니다. 가온마을 육 단지와 사 단지의 교환이 성사되었고요. 다정동 아파트와 대전 아파트와의 교환 계약도 성사가 되었습니다. 비과세 혜택을 받으신 분도 계시지요. 이제는 첫마을 팔사 타입과 오구 타입을 진행 중에 있으니 저희 다복부동산을 믿고 교환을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세요. 항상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다복부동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실 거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뵐게요. 저는 다복공인중개사 대표 이윤주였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